안녕하세요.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오늘 함께 파헤쳐볼 종목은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겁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기업, 바로 비전웨이브 홀딩스입니다. 이 엄청난 주가 폭등 뒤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오늘 그 숫자의 의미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숫자부터 보시죠. 정말 눈이 번쩍 뜨이는 숫자 아닙니까? 연초 대비 수익률이 무려 400%가 넘습니다. S&P 500 지수 상승률과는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상승세죠. 도대체 어떤 회사길래 이런 기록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놀라움 뒤에는 정말 믿기 힘든 사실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 회사가 아직 매출이 빵원, 네, 단 한 푼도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파고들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매출 제로인 회사의 주가가 400% 넘게 폭등하는 게 가능한 걸까요?
자, 이 뜨거운 열기를 이해하려면요. 일단 왜 오르는가, 즉 강세론자들의 목소리부터 들어봐야 합니다. 이걸 우리가 bull case라고 부르죠. 비전웨이브를 좋게 보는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이 회사가 가진 미래 기술에 대한 엄청난 기대감. 그리고 또 하나는 순전히 지금 시장의 강력한 기세, 바로 모멘텀입니다.
그럼 비전웨이브 홀딩스, 뭐 하는 회사냐? 간단히 말해서 최첨단 방위산업 기술을 다루는 곳입니다. 특히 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죠. 인공지능 AI를 기반으로 한 솔루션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하늘, 땅, 바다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는 레이더나 비전 시스템, 그리고 RF 감지 기술 같은 것들이 주요 분야입니다. 여기서 RF 감지 기술이라는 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서 물체를 탐지하는 레이더와는 또 다른 방식의 첨단 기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회사가 시장에 등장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2024년에 설립됐고 올해 좀 특별한 방법이죠. 스팩 합병을 통해서 나스닥에 상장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아주 야심찹니다. 군사나 국토 안보 분야의 정밀도와 효율성을 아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리겠다. 미래 국방기술의 판도를 우리가 바꾸겠다. 이런 비전을 가진 회사입니다.
자, 강세론의 가장 강력한 근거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비전웨이브가 나스닥 산하의 기술 분석 기관인 도르시 라이트로부터 기술적 속성 점수 5점 만점에 5점을 받았다는 사실인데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점수는 회사의 실적이나 재무 상태 같은 펀더멘털은 아예 보지 않아요. 오로지 주가 그래프, 즉 가격의 움직임과 추세만 보고 매기는 점수거든요. 그러니까 5점 만점이라는 건 기술적 분석을 중시하는 트레이더들한테는 와, 지금 매수세가 장난 아니다, 올라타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매수 신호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네, 이렇게 차트만 보면 정말 강력한 모멘텀이 느껴집니다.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 투자자들은 항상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의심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알맹이는 있는 건가 하고 물어야죠. 이 어마어마한 상승세가 과연 튼튼한 사업 기반 위에 세워진 성인지 이제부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 완전히 반대로 돌려보겠습니다. 이 화려한 축제 이면에 숨겨진 위험 신호들, 즉 red flag들을 하나씩 짚어보죠. 약세론자들이 말하는 bear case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주가 차트와 비교했을 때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번 보세요. 지난 12개월간 매출 제로입니다. 0원. 근데 순손실은 56만 달러가 넘어요. 우리 돈으로 7억 원이 넘는 돈을 까먹고 있다는 거죠. 근데 더 충격적인 게 뭔지 아세요? 회사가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고작 885달러. 네, 885달러요. 우리 돈으로 한 120만 원 정도 될까요? 이게 나스닥 상장사의 금고에 있는 돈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는 이 공매도 비율을 보면 딱 나옵니다. 현재 유통되는 주식의 약 36%가 공매도 물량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주식을 가진 사람 셋 중 하나 이상은 이 주식은 앞으로 떨어질 거야 에 돈을 걸었다는 얘기예요. 시장의 의견이 얼마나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죠.
이런 구조적인 리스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 회사가 나스닥에 들어온 과정, 그 발자취를 좀 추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여정이 결코 꽃길은 아니었거든요.
비전웨이브와 합병한 회사가 베닉스 애퀴지션이라는 스팩인데요. 이 회사의 이력을 한번 보세요. 올해 3월에 나스닥 상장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상장 폐지 통보를 받습니다. 한마디로 시장에서 쫓겨난 거죠. 그래서 장외시장, 그 핑크시트라고 불리는 곳까지 밀려났다가 7월에 비전웨이브와 합병하면서 겨우 정말 기사회생하듯 나스닥에 다시 이름을 올린 겁니다. 정상적인 상장 절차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이런 우여곡절이 그냥 과거의 해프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계속해서 리스크로 따라다닙니다. 합병 과정에서 기존 스팩 주주들이 난 이 합병 반댈세, 내 돈 내놔 하면서 돈을 대거 빼가면서 이걸 환매라고 하죠. 회사의 남은 현금이 거의 바닥나 버렸고요. 앞으로도 나스닥의 그 까다로운 상장 유지 기준을 계속 맞출 수 있을지 늘 불안불안한 거죠. 특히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이 스팩 합병주를 보실 때 이런 히스토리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어쩌면 가장 큰 동력일지도 모르는 바로 온라인 커뮤니티, 소셜미디어의 열기입니다.
X, 옛날 트위터죠. 거기 들어가서 VWAV ticker를 검색하면 이런 글들이 그냥 쏟아집니다.
나 이틀 만에 2만 3천 달러 벌었다. 우리 돈으로 3천만 원이 넘는 큰 돈이죠. 이런 식의 수익 인증글, 자랑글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분위기가 막 엄청나게 긍정적인 것 같죠? 다들 돈 벌었다고 하고 to the moon을 외치니까요. 근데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대부분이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것 같은 스팸성 글들, 아니면 주가를 억지로 띄워서 자기 물량을 떠넘기려는 펌핑용 콘텐츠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이 회사의 기술력이 어떻고 앞으로 사업 전망이 어떻고 이런 진지한 분석이나 토론은 거의 찾아볼 수 없어요. 오로지 단타로 얼마 벌었다, 이게 전부입니다. 바로 이런 분위기가 개인 투자자들한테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는 그대로인데 주변에서 다들 돈 번다고 하니까 나만 소외되는 것 같고 나만 이 기회를 놓치는 것 같은 불안감, 이걸 바로 FOMO라고 하죠. 이 FOMO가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고 묻지마 투자, 즉 투기적인 매수로 이어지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세론과 약세론, 이 종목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다 종합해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겠죠? 과연 비전웨이브의 진짜 모습은 뭘까요? 이 표 하나가 비전웨이브를 둘러싼 이 극단적인 두 가지 이야기를 아주 잘 요약해줍니다. 왼쪽을 보세요. 400%가 넘는 경이로운 수익률, AI와 국방이라는 미래 기술, 만점짜리 모멘텀 점수, 투자자들을 꿈꾸게 만드는 서사입니다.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 매출 제로, 수억 원의 손실, 36%에 달하는 공매도 비율, 그리고 불안하기 짝이 없는 상장 배경. 이건 얼음장처럼 차가운 현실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궁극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주식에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스스로에게 반드시 던져야 할 질문이죠. 과연 비전웨이브는 세상을 바꿀 파괴적인 기술을 가진 차세대 리더가 될까요? 아니면 그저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꿈을 먹고 자라다가 한순간에 터져버릴 투기적인 거품에 불과할까요? 이 엄청난 잠재력과 그에 상응하는 거대한 리스크 사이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비전웨이브에 대한 심층 분석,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으로 꼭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